잘 잤어?
응. 아.
와우.
와.
살벌한데.
아, 너무 들이밀지 마. 예, 감사합니다. 더프로입니다. 아, 네. 1일 거는 저희가 정상가. 감사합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하루를 맞이한다.
아침은 뭐 먹어?
아침은 원래는 내가 밥을 주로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처럼 좀 정신없고 힘들면 뒤에 보이듯이 오트밀과 프로틴을 조금 먹는 편입니다. 이거는 이따가 씻고 와서 한 잔 타줄게.
벌써 다 씻었어?
일단은 양치만.
머리 안 감아?
그거는 어차피 이제 운동하러 가면 운동하고 또 땀이 나기 때문에 운동하고 씻어.
냄새 나잖아. 그럼 사람들이 안 좋아할 거 아니야, 우주야.
날 안 좋아하는 건 우리 직원들밖에 없어.
<laughs>
아, 완전 돼지다, 그지?
와, 진짜 이게 근육돼지인가? 운동은 했잖아. 다이어트를 안 한 거지.
운동은 하고 다이어트는 안 하지만 내 멋대로 먹고 운동하는 거.
그러니까 먹을 거 먹으면서 그냥 운동만 하고.
그지? 어제도 한잔 했습니다.
<laughs> 마지막.
최후의 만찬. 아, 내가 그러면 오늘 쉐이크를 직접 제조해서 먹습니다. 쉐이크는 보통 아침은 나는 오트밀을 먹는단 말이야. 왜냐면 소화가 좀 잘 돼, 아침. 그리고 맛있으면 너무나 좋겠지만 뭐든 쓴 게 몸에 좋다. 그런 것처럼 이렇게 갈아버리면
오.
그럼 여기다가 이제 이거는 아니야, 이마트 가서 그냥 산 거거든? 성분이 너무 좋아서. 내가 프로틴 원래 잘 안 먹는데 이것저것 프로틴 요즘에 유명한 게 많잖아. 가서 보니까 그 유명한 것들은 내가 성분표가 그렇게 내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 이건 성분표가 너무 좋더라고.
얼마였어, 이거는?
아, 금액대가 좀 있었어. 금액대가 이게 7만 얼마였나? 당류도 1g에 탄수화물도 적고 단백질이 무려 25g.
높은 거야?
굉장히 높은 거지. 왜냐면 우유를 했을 때 조금 더 포만감이 있고 유당불내증 있는 사람들한테는 아침에 우유보다는 물이 낫겠지. 먹어. 어때?
괜찮은데?
맛있지?
맛있는데?
<laughs>
우주의 픽 롤드 오트랑 옥타 프로틴. 그런 거 알려주면 좋겠다.
뭐?
식단 같은 거 할 때 아, 이런 거 사람들이 좀 모르더라. 아, 이런 건 생각보다 먹어도 괜찮더라. 그런 게 있으면
아, 있지. 진짜 피해야 될 거.
네.
다이어트 할 때. 일반 사람들은 과일을 먹었을 때 괜찮을 줄 알아. 밥 대신 과일 먹는 경우도, 그 우리 엄마도 그러거든. 근데 다이어트 목적으로 그런 식으로 하시더라고.
음,
그냥 이렇게 가벼운 음식이다 생각하니까 과일을 먹으면서 외부의 음식을 안 먹어. 근데 그게 진짜 잘못된 게 뭐냐면 당이 엄청 높은 게 과일이거든.
음,
그러다 보니까 살이 더 쪄. 당이 너무 높아져 버리면은 이게 체지방이 엄청 높아지거든.
어,
그래서 일단 최대한 당은 최대한 줄이고.
음,
내가 아까 이거 설명했을 때도 당이 적다 처음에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잖아.
음, 어, 어,
당이 1g.
음,
최대한 이런 당을 적은 걸 고르는 게 아무래도 다이어트 할 때 제일 유력하지.
어, 그런 거 치고는 맛있네.
너무 맛있지. 근데 이거를 그냥 물에 타 먹었으면 네가 맛이 없었을 거야.
<laughs>
내가 우유에 타주고 섞어주니까 그나마 맛이 좀 뭐 담백하고 그랬을 건데 물에 타 먹으면 맛이 그렇게 없을 거야.
아, 음,
나트륨, 사람들이 나트륨을 제일 피해. 근데 나트륨은 솔직히 말하면 어떻게 보면 땀으로도 빠질 수 있고 어떻게든 빠질 수 있는 거야.
음,
왜냐면 내가 물을 많이 먹게 되잖아, 다이어트 할 때.
음.
그럼 물에서도 나트륨은 빠질 수가 있어. 근데 이제 당 같은 경우는 쌓여. 내 몸 안에서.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살이 찔 수밖에 없지. 우리 같이 운동하는 사람들은 제로를 좀 많이 찾는 편인데 그 제로 또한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쌓일 수밖에 없겠지.
아, 제로도 좋지 않아? 다이어트 할 때? 안 좋아?
안 좋다고는 말을 못해. 근데 하지만 이게 너무 많이 과하게 먹게 되면 제로라는 성분이 아무래도 뭐라 해야 돼?
음,
내가 옛날에 우리 회원 중에 그 카이스트생 분이 계셨어.
음,
알아본 결과 이게 우리 식약처에서 1g 미만으로 잡히면 그게 제로다 판정을 한대. 그러니까 이게 제로가 아닌 거지. 당이 있는 거지 어쨌든.
음, 어,
그러니까 제로 음료를 먹어도 이게 너무 많이 먹게 되면 몸에 확 쌓이는 거야. 만약에 제로 음료를 먹어도 되긴 하는데 이거를 하루에 한 잔 이렇게 먹어도 상관은 없어. 일반 사람들이 그래놀라 요즘 진짜 많이 먹잖아. 근데 그래놀라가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많이 생각도 하는데 근데 성분은 좋아.
음.
<laughs> 가끔 저래.
아, 그래?
미쳐가지고. 그래놀라가 아무래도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많이 찾는 분들이 많아. 그래서 아침에 그걸로 대처하시는 분들이 많거든.
음, 음,
근데 그래놀라가 아무래도 그 전반적으로 성분은 좋아. 하지만 당 성분이 엄청 높은 게 그래놀라거든. 그래놀라를 먹어보면 알 거야. 되게 달아. 이게 음식 자체가.
음, 음,
우유에 타먹고 하면 엄청 달단 말이야.
음,
이게 당 성분이 굉장히 높아. 보통 나 같은 경우는 당 성분이 10g 이상이라고 표기돼 있으면 엄청 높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래놀라는 그때 내가 보니까 막 18g 이상이었던 것 같은데?
음, 음.
굉장히 높았어. 이게 그래서 스테비아나 이런 거 나도 솔직히 있어, 우리 집에.
음.
근데 나는 이거를 지금 보면 알겠지만 내가 이거 산지가 진짜 오래됐거든?
음.
<laughs> 거의 안 먹었어.
이걸 어디다 해 먹어?
이거 그 내가 밥 먹기 힘들 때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
어, 술 뭐야?
아, 어제 <laughs> 밥에 비벼 먹는 간장 소스거든.
<laughs>
양파랑 해서 식단하기가 너무 힘들 때 간혹 비벼서 먹는 건데 이제 그거에 넣을 수 있는 게 스테비아.
어. 음. 음.
나는 너무 조금.
음.
탄수화물이야, 막 바나나도 있고 막 쌀밥도 있고 요즘 먹는 게 다 탄수화물성이 들어가고 단백질도 솔직히 다 들어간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것도 탄수화물이거든.
음.
근데 지방이 보여? 지방 13g?
음.
지방이 어차피 들어가. 하지만 이거 이외로 내가 지방을 챙겨야겠다 라고 했을 때는 이제 아무래도 견과류지.
음. 견과류?
깔끔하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지방은 견과류. 간혹 내가 이거 아까 내가 스테이크 타 먹었잖아.
음.
원래는 내가 이것까지 같이 갈아서 마시거든. 근데 오늘은 어차피 여기에 지방이 너도 아까 보다시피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굳이 먹진 않았어.
음. 그러니까 많이 먹으면 안 된다.
그치? 아무래도 지방이잖아. 일단 출근해볼까?
가자, 가자, 가자.
응.
늦었다. 커피는 살 안 찌나?
커피 살 겁나 쪄요. 그 어떤 커피를 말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는 살이 그렇게 찌진 않지만 이제 카페인이 많이 들어간 제품이잖아.
응.
그래서 운동할 때 먹기는 좋아. 시너지가 더 올라와.
각성제?
각성 느낌이어서.
아.
근데 그것도 너무 과다복용하다 보면 몸의 건강이 안 좋아질 거야.
생각보다 이런 음식은 좀 먹어도 된다 가끔. 그런 게 있으면은 뭐가 있어?
땅콩버터? 땅콩버터는 포만감을 많이 유지를 시켜주고, 그리고 나의 활력을 좀 더 도와줘.
그 아까 보니까 너네 집에도 있던데?
그 땅콩버터는 한 숟가락씩은 좋다.
어. 나도 그래서 먹어봤거든? 와, 생각보다 텁텁해.
맞아. 다이어트를 할 때 너무 극단적으로 그냥 안 먹는 사람들이 많아. 막 이렇게 굶어버리고. 그러면은 우리 체내에 영양소가 들어가야 되는데 영양소가 없어지기 때문에 살이 처짐이 생겨. 옛날에 정준하가 급격하게 살을 뺐었지.
어,
근데 그때 보면은 되게 이쁘지 않게 뺐었어.
어,
되게 살도 다 처지고 뭔가 이상했단 말이야.
어,
그 이유가 내가 봤을 때는 영양소가 많이 부족했다.
어,
운동은 하지만 사람이 운동을 했을 때 나오는 시너지가 있고 이제 탄력감이 있잖아.
어, 어,
영양소가 안 받쳐주면은 그 탄력감은 있을 수가 없어. 내가 옛날에 트레이너 시절에 그 바디 프로필 찍는 회원님들이 있었단 말이야. 그 회원님들이 하루에 몇 끼를 먹었냐면 4끼?
음,
이렇게 먹었어. 이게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4끼 먹고 되게 다이어트가 돼. 나는 평상시에도 2끼밖에 안 먹는데?
음.
라고 생각을 해버린단 말이야. 근데 내 근질과 이제 이런 걸 받쳐주기 위해서는 영양소가 엄청 필요하고 연료가 필요해. 그러면 지방을 분해할 때도 연료가 필요한 게 맞거든. 그러다 보면은 내가 어느 정도의 영양소를 갖춰놓고 그러고 뺐을 때 더 잘 빠진다는 거지.
먹어도 되는 음식들. 햄버거 말 많잖아.
아, 햄버거가 탄단지가 굉장히 많아서 요즘에는 막 운동하는 사람들이 먹고 하더라고. 근데 단백질만 생각했을 때는 너무 좋은 음식이 맞지. 아, 근데 아무래도 햄버거에 들어가는 이제 단백질이나 뭐 탄수화물, 지방 이런 건 너무 좋지만 거기 안에 들어있는 소스들이 좋지 않지 않을까?
이왕 먹을 때 그나마 너가 추천하는 햄버거 라면?
요즘에 버거킹에 단백질 굉장히 높은 게 생겼더라고. 50g인가? 사실상 나는 햄버거 솔직히 비추인데 만약에 내 회원이 햄버거 먹는다 그러면은 나는 조금 욕할 것 같긴 한데 <laughs> 차라리 그렇게 먹을 바에 나는 서브웨이가 낫다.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햄버거를 많이 안 먹는 이유는 소스가 너무 사악하다. 아, 그러면은 제일 먹어도 좋은 거는 요즘 사람들이 즐겨 먹을 수 있는 건 그나마 괜찮은 거 진짜 회지.
초밥.
아무래도 밥이 많이 들어가잖아. 이게 사람들이 초밥을 먹었을 때 내가 가늠을 못해. 이만큼이면 충분할까라는 걸 못해. 그러니까 계속 먹게 되는 게 초밥이거든. 그냥 탄수화물성이 너무 강해지는 거지. 회도 너무 좋으니까 단백질이 너무 많고 안심 부위 쪽의 지방이 적고 단백질도 풍부하고 먹기가 좋죠. 그래서 만약에 그런 회식 자리가 있거나 그랬을 때 부위를 잘 선택하면 될 것 같아. 요즘에는 뭐 식당 가면은 고깃집 가면은 삼겹살도 있고 막 그런단 말이야. 목살도 있고. 될 수 있으면 목살 위주가 조금 더 지방기가 적고 좋지. 근데 뭐 어떻게 하다 보면은 뭐 이거 먹지 마라 저거 먹지 마라 다 스트레스 받을 텐데, 그래도 일반 사람들은 뭐 그 정도 먹어도 상관은 없어. 삼겹살 이런 것도 솔직히 말하면.
극단적으로 다이어트 하지 않는 이상.
그치. 근데 일단은 초보자분들이 내가 말했을 때 제일 좋은 거는 운동을 시작해서 운동에 맛을 들리는 게 최고 중요하지, 먹는 것보다는.
오늘이 그럼 다이어트 첫날인가?
그쵸. 오늘 첫날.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깨를 할 겁니다. 남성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 어깨. 안녕하십니까. 극단적으로 식단을 하고 운동을 해야지 막연한 생각보다는 일단은 단계별로 갖고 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운동을 먼저 시작을 해보고 먹는 걸 먼저 하려고 하지 말고 운동부터 시작을 해서 내 몸을 조금 먼저 알아보고, 그리고 한계치를 먼저 운동으로 다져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식단에 같이 병행해 가면서 조금씩 들어오면서 같이 이끌어 가는 게 아무래도 베스트지 않을까. 그냥 초보자분들께서 아무래도 운동 경력이 없으신데 처음부터 막 같이 운동도 열심히 하려 그러고, 거기다가 의지는 알겠어. 처음에 시작할 때 모든 사람의 의지는 다 좋지만 식단도 같이 해가면서 나는 극단적으로 빨리 빼야지 라는 생각을 갖게 되면은 그만큼 포기도 빠르다 라고 생각을 해. 그렇기 때문에 그 포기를 하기보다도 일단 운동에 대해 맛을 들고 재미를 느끼고 이제 그 다음에 식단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아무래도 이렇게 경력이 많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배움이 일단 더 중요하다. 우리가 운동하는 게 중요하다 했잖아.
무작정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관절 다칠 우려가 높아. 마음대로 운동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배움을 좀 갖고 호흡법이나 그리고 운동 자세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갖고 가는 상태에서 이제 그 뒤에 식단을 해서 나의 몸의 변화를 느끼면 또 재미를 느끼고 그렇게 가는 게 나는 최고라고 생각을 해.
이런 것 같아.
이제 트레이너라는 것 자체의 사람이 운동에 컨설팅을 해주는 사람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 그래서 이 사람의 식단도 이 사람 몸에 고려해서 만들어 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운동법, 교과서적인 운동법은 당연히 있지. 그 유튜브에서 보는 운동법들이 보통은 교과서적인 운동법들이야.
아,
근데 개개인 체형에 따라서 몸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운동법이 따로 있어. 솔직히 말하면 사람들마다 체형이지.
체형?
그 체형 분석을 좀 자세히 해줄 수 있는 게 트레이너 역할이거든. 뭐 예를 들어서 이따 우리 어깨 운동을 한번 해볼 거지만, 어깨 운동 예를 들면 사이드 레터럴을 올렸을 때 누구는 이렇게 올려도 들어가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바꿔줄 수 있는 사람, 자기 루틴을 찾고 그 다음에 운동을 시작을 해서 재미를 느껴보고, 그 재미가 느꼈으면 이제 식단을 해서 내 몸이 바뀌는 모습을 또 한번 재미를 느껴보고, 그러다 보면 해창이 되는 거고. <laughs>